안녕하세요. 고민 라디오 한여름입니다. 익명으로 하지 않은 사연입니다. 사연을 보내신 분은 몽실이 유튜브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저희 언니가 사이다 날린 일이 있는데 그게 너무 통쾌해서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에선 일진놀이하는 여자애가 있어요. 그런데 걔가 성격 하나로는 진짜 더럽습니다. 걔가 얼마나 성격이 더럽냐면 맨날 저희보다 나이 적은 애들이나 성격이 소심한 애들에게 맨날 욕질하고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하곤 해요. 아이고, 정말 나빴군요. 또는 남자애들에겐 착한 척이나 애교도 진짜 많, 많이 하는 년이 여자애들에게 맨날 뜨거운 말투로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얼마 전, 얼마 전 일이 터졌는데요. 걔가 얼마 전에 저한테 준비물을 사야 하는데 용돈을 다 썼다며 저에게 오천 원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걔한테 빌리기 전에 야, 그 대신 다음 주 월요일까지 갚아라 하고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음 주 월요일이 지나도 도저히 저에게 빌린 돈을 갚을 생각 일도 없는 거예요. 순간 빡쳐서 제가 점심시간 때 불러서 걔한테 야, 너 저번 주에 나한테 빌린 돈 언제 갚을 거냐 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걔가 저한테 하는 말이 내가 너한테 돈을 빌렸었나? 야, 이러면서 잘 밀친 거예요. 순간 머릿속으로 어이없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었어요. 음. 그때 저희 중삼 언니가 저에게 준비물을 갖다 주려고 저희 교실로 왔는데 언니가 또 타이밍 기가 막히게 걔가 저를 밀친 장면에서 본 거예요. <laughs> 순간 전 언니랑 눈 마주치고 동생과 <laughs> 이제 어떡하냐 <laughs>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사실 저희 언니는 다섯 살 때부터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 중삼까지도 태권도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남자애들이 언니한테 시비 걸면 언니는 그 남자애들 모조리 박살낼 정도로 진짜 힘이 셉니다. 그래서 그 다음 어떻게 됐냐고요? 어떻게 됐긴요. 언니가 저 밀친 장면 보자마자 바로 걔를 똑같이 밀어버리고 걔한테 주먹질 날리고 머리채 잡고 진짜 개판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선생님께서 언, 선생님이 언니랑 걔 진짜 크게 혼내고 걔도 저한테 그 후로 돈을 달라고 걔도 돈을 갖고 누구를 돈을 뺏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처음에 하면서 중간에는 정말 힘들으셨겠네요. 그래도 해피엔딩으로 끝나서 다행이에요. 언니께서 오지 않았다면 정말 큰일 났을 거예요. 그래도 몽실 유튜브님은 언제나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모두들 안녕!